묵상기도드림으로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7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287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요새 광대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요새 광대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고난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지난밤도 우리에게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 지치고 피곤한 몸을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리고, 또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고 그렇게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생명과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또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늘 함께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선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 늘 거하고 하나님의 손에 늘 붙들림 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험악한 인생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하시고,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 향해서 힘있게 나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들로 충만하게 채워달라고, 오늘도 주님의 참된 평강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또 우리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아프고 힘들고 또 온전치 못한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달라고, 우리와 관계된 가정, 가족, 자녀들 가운데 함께 해달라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권속들을 위해서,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을 위해서, 또 이 땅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물러갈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 돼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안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에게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베푸신 생명과 삶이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생명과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길로 저들을 이끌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험악한 인생의 삶을 담대하게 지나가며 이겨나가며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소망하며 아버지 힘있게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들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 찬송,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저에게 주님의 참된 평안함으로 덧입혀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덧입혀 주시고 온전치 못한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길 원합니다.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과 관계된 아버지 하나님 모든 부분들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길 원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굳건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 진실한 믿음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루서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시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우리 아버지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어떤 힘들고 어려운 부분도 담대하게 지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손길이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물러갈 수 있는 귀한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2장, 요한일서 2장 26절 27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2장 26절 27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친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아멘. 오늘 보면 26절에 보시게 되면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미혹하게끔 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을 유혹하고 또 잘못된 길로 이끌게끔 되어지는 그러한 자들을 말하는 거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사탄에게 붙들림 받아서 거짓된 그러한 가운데 빠지도록 만드는 그러한 잘못된 자들, 거짓 교사들, 거짓 선지자들, 거짓된 그러한 종들을 나타내주는 그러한 말이 되어집니다. 이러한 미혹하는 자들에 관해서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의 복음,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말하고 있고요. 왜 미혹하는 자들에 관해서 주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진리를 썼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느냐? 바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이 미혹하는 자들에게 휩싸여 가지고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거짓된 그러한 믿음을 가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을 지켜주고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이 사도 요한께서는 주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진리를 이렇게 우리에게 쓰게끔 되어졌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진리와 또 주님의 복음은 우리 미혹하는 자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고, 그리고 거짓된 그러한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게끔 막아주고 올바른 그런 믿음의 길로 가도록 이끌어주는 그런 부분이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우리 굳건하게 우리가 쓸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요. 27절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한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함을 받을 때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을 해주시게 되는데, 이 기름 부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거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신 그 성령님을 선물로 성도들인 우리들에게 보내주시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그 모든 그런 삶을 이끌어 주시는 그런 역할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게끔 되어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성령님의 그러한 인도하심과 성령님의 그런 가르침을 받아서 우리가 그대로 우리 인도함을 받고 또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으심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그 말씀의 그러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게끔 되어지고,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가르침은 참된 가르침이고, 그리고 어떠한 그런 거짓도 없는 그러한 가르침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대로 우리가 주 안에서 하라, 주 안에서 거하라, 그대로 따를 수 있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우리 미혹당하는 자들에게 미혹당하지 아니하고 굳건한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올바른 그러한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들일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성령님을 우리가 온전하게 의지하고 성령님의 뜻대로 우리가 가르침을 받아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서 옳다라고 여기시는 참된 그러한 믿음의 그 삶을 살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미혹한 자들에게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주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아버지를 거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기름 부으셔서 아버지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그 성령님의 우리의 가르침을 그대로 받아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아버지 성령님께서 계심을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하여금 더욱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가르쳐 주시고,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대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강하신 권능의 손에 역사해 주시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